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다육이 마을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착한 가격 국민이 2,000원부터 소개해 드리는데요. 피치스 앤 크림 있습니다. 자, 피치스 앤 크림 요즘 이 라인을 따라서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2,000원 주고 얼굴이 굉장히 커요. 6cm 정도 되고요. 자, 먼로 있습니다. 이게 먼로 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치와예요. 군생 치와와 2,000원이니까요. 요런 아이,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사두군생 치와와 2,000원입니다. 프로이노사라는 아이가 있어요. 하늘하늘 이쁜 프로이노사 있고요. 오로라 있습니다. 오로라, 붉게 물드는 이 오로라의 아름다운 모습 기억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그리고 퍼플딜라이트 이드 군생도 있고요. 카르보나 퀸이라는 아이도 있네요. 카르보나 퀸, 그 이태리 말인데요. 파스타 이름 같기도 해요. 카르볼라나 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아이 올리비아입니다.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올리비아 있고요. 아르제도 있습니다. 소인제 있고요. 자, 핑크루비 큰 아이 있습니다. 노마, 순둥순둥한 노마도 있고요. 지금 이 최고의 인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루비 틴트 있습니다. 루비 틴트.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들죠. 지금은 좀 싱그럽습니다. 아직 어린아이여서. 그리고 여기 원종프리티 있고요. 아악무 있습니다. 아악무. 그리고 청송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염좌 있습니다. 금염좌 있고요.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에게 착한 가격 국민이, 사랑받는 국민이 2,000원 아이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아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니 염좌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미니 염좌, 노랗게 물들어있는 미니 염좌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그 독특한 빛감을 가지고 있는 염좌예요. 이 염좌들을 여러 가지 종류를 알고 계시죠? 칼라 염좌도 있고 꽃피는 염좌도 있고 일본 염좌도 있고 염좌금도 있는데 미니 염좌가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거는 저는 처음 봅니다. 금액도 저렴합니다. 한 그루의 노란 나무를 가져가시는데요. 미니 염좌 5,000원입니다. 미니 염좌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담한 키가 작은 아이도 있고 또 키가 큰 아이도 있습니다. 사장님께 키 큰 아이 달라고, 작은 아이 달라고 하시고요. 햇빛을 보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도 합니다. 미니 염좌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되게 신선하죠? 엄청 싱그러움을 간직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외두 얼큰이에요. 이렇게 목대가 튼실하고 로제트가 이렇게 엄청나게 큰 토오즈 8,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에오니엄속인 것 같죠? 이렇게 잎장이 부드럽고 가는 아이들은 보통 에오니엄속이거든요. 에오니엄속들은 여름에 잠을 자고 겨울에 자라는 동형다육이죠. 키가 15cm 정도 되는 굵은 목대 위에 이렇게 토파즈의 싱그러운 얼굴이 있는데요. 8,000원입니다. 이 토파즈처럼 싱그러운 아이 한두 송이 피워보는 것도 좋을 듯해요. 자, 얼굴 크기가 12cm 정도 되는 토파즈예요. 싱그러워요. 날씨가 더우니까 아주 싱그러운 이런 빛깔이 굉장히 보기 좋네요. 자, 이 아이는 좀 무겁습니다. 이렇게 빛깔도 라인을 따라 물도 듭니다. 토파즈 8,000원이고요. 브라이언 로즈입니다. 브라이언 로즈. 자구가 밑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장미꽃처럼 빨갛게 물드는 브라이언 로즈입니다. 자, 두 개밖에 없습니다. 12cm 화분에 이렇게 펼쳐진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이 수형 밑에 또 따글따글 군생으로 자라고 있는 브라이언 로즈. 자, 목대도 튼실하죠? 18,000원입니다. 캔디입니다. 캔디 12cm 화분을 꽉 채우고 있고 아주 밥도 많다고 그러죠. 이런 거는 <laughs> 밥이 많은 캔디 15,000원인데요. 따글따글 아주 많이 자라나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는 15cm 정도 되는 커다란 꽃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캔디인데요. 이 아이가 붉게 물드는 아이죠. 지금 라인이 선명해지면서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자, 캔디입니다.
이 아이도 목대가 커지면서 꽃나무로 자라나는 아이예요. 지금 이 15,000원에 만나는 캔디는 좀 키가 작은데요. 이 아이가 크면 커다란 꽃나무가 되는 아이입니다. 캔디 15,000원입니다. 이 캔디철화 요 안에 자꾸 올라오는 거 보세요. 엄청나죠? 그리고 여기 보면 목대도 아주 튼실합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번식하면서 키가 크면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캔디 철화 캔디입니다. <laughs> 캔디가 얘가 철화가 잘 돼요. 그래서 자꾸 캔디 철화라고 하네요. 캔디 15,000원입니다. 자, 해리왓슨이에요. 해리왓슨 이두군생 엄청 큰 아이죠. 이 얼굴이 12cm 정도 되고요. 작은 아이들은 10cm가량 되는 해리왓슨 이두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죠. 15,000원입니다. 해리왓슨 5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해리왓슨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해리왓슨. 너무 이쁘죠? <laughs> 15,000원입니다. 브라이언 로즈 철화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그 피부톤이 도는 그런 넓적한 목대에 따글따글 얽혀있는 철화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브라이언 로즈는 장미죠. 빨간 장미예요. 자, 브라이언 로즈. 이 아이는 엄청 따글따글 얽혀 있고요. 이 아이는 성글하게 얽혀 있어요. 그래서 이 따글따글 얽혀 있는 아이는 잎장이 굉장히 조그맣고 성글게 얽혀 있는 아이는 잎장이 좀 부드럽게 얽혀 있어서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자, 브라이언 로즈 철화, 이 18,000원인데요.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아주 1번, 2번, 3번입니다. 세 아이가 모두 달라요. 자, 1번은 이렇게 따글따글 얽혀 있고요. 키가 이 옆에 이 잎장이 한 12cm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아이고요. 2번은 성글게 얽혀 있어서 색깔이 좀 부드럽습니다. 이 아이가 목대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옆으로 넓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은 가지가 세 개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 아이는 20cm 정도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조금 물이 덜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laughs> 브라이언 로즈 생얼도 있고요. 완전히 얽혀있는 그런 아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선택하셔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18,000원이에요. 브라이언 로즈 철화.
야, 개인적으로 <laughs> 이쁘네요. 저는 이게 따글따글 얽혀있는 아이가 이쁘기도 하지만 이렇게 잎장이 좀 부드럽게 살아있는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저는 이번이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네온나이트입니다. 네온나이트 군생이에요. 4두 군생, 3두 군생, 거의 다 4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네온나이트인데요. 자, 네온나이트 이런 셀렉스가 이런 아이들은 얼굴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온나이트 4두 군생인데요. 가격이 저렴해요. 네온나이트 이런 아이들 얼굴 하나에 4, 5천원씩 하거든요. 근데 4두 군생인데 12,000원 밖에 안 해요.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저도 네온나이트 3두 군생을 <laughs> 2만원 주고 샀는데, 이럴 때 보면 왠지 손해보는 듯한 느낌이 들죠. 제가 이 아이를 2만원에 샀는데 12,000원이라니, 정말 그러네요. <laughs> 자, 네온나이트 저렴합니다. 지금. 자, 사두 군생이고요. 이렇게 네온나이트나 세렉스나 뭐 이런 아이들 이 깃장이 도톰하고 물을 많이 먹지 않는 이런 아이들은, 그리고 목대가 아주 굵어요. 이런 아이들의 특징이 이렇게 목대가 굵은 이런 아이들은 상토 비율을 좀 높여서 심어줍니다. 그리고 물도 좀 자주 줘서 하엽이 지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은데요. 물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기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네온나이트나 그 세렉스나 마슨이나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잎장 끝으로 물이 들면서 굉장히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를 보이고 있죠. 네온나이트입니다. 레드사 금도 있습니다. 자, 이 아이의 금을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통통하게 물을 먹으면서 아주 투명해집니다. 그리고 이 하월시아과들의 특징이 있죠. 굉장히 자구를 많이 다는 거. <laughs> 따글따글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이 아이를 좀 넓은 화분에 심어주면 그 화분을 다 채우기 위해서 자구를 엄청 많이 다는데요. 뿌리가 아주 두껍고 튼튼해요. 이 아이들은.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가득 채웁니다. 자, 렙투샤 금이에요. 하월시아과고요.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전면관수에서 물을 충분히 주는 그런 종류의 아이라는 거 아시죠? 자, 줄리아나도 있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줄리아나는 사랑스러운 여인이었나봐요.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줄리아나 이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아주 묵었어요. 묵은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이제 이 붉게 물들었던 아이들도 봄이 되니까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생장점에서 초록빛이 나오잖아요. 아주 붉은 것보다 이렇게 짙은 초록색과 짙은 검붉은색이 어우러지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줄리아나 이두근색 10,000원입니다. 화분은 10cm 화분이에요. 로제트가 5cm 정도 되는, 6cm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묵어서 조금 작아요. 그리고 자, 이 아이는 조금 큽니다. 이 아이는 6cm 정도 되는 줄리아나예요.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분지를 하고 있어요. 줄리아나도 분지를 하나 봅니다. 분지를 하고 있어서 여기가 두 개로 분지를 하고 있어서 여기가 두 개로 나눠지고 있죠. 이게 하나 있고 그래서 3두근생이 되고 있어요. 이 아이도 원래는 2두근생인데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줄리아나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스틸철화입니다. 스틸철화. 여기도 스틸철화가 3개가 있는데요. 모두 특징이 달라요. 저렇게 뭐가 뭔지 알아볼 수 없을도록 이렇게 엮여 있는 게 철화죠. 그리고 쌩얼이 3개가 있습니다. 용트림을 한다고 그래요. 이렇게 구불구불 용트림하고 있는 철화가 1번이고요. 2번은 이쪽에 얽혀있는, 정말 대단히 얽혀있는, 짱짱하게 얽혀있는 아이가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자구가 얼굴이 많이 보여요. 요런 거는 풀린 거죠. 스틸철화가 엮였다 풀렸다 이제 제정신을 못 차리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철화가 풀리기도 하고, 철화가 얽힌 부분도 있지만 풀린 부분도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스틸철화 3번은 이쪽에 철화가 엄청 많죠. 이쪽은 풀려서 쌩얼이 이렇게 커다랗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스틸철화 20,000원인데요. 1번 완전히 얽힌 아이, 2번은 풀려가는 아이, 3번은 풀려서 자란 아이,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스틸철화 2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먼로 철화 나왔습니다. 이 먼로가 얼마나 이쁘게 물드는지 아시죠? 막 홍시, 아니 홍시보다 더 이쁜 그런 주홍빛으로 물드는데요. 먼로 철화가 이 얽혀있는 먼로가 <laughs> 철화가 홍시 물감으로 주홍빛으로 물들면 얼마나 이쁠까요? 자, 여기 이 아이는 여기 쌩얼도 있네요. 그리고 따글따글 잘 엮여 있어요. 이쪽에도 쌩얼이 있습니다. 먼로 철화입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자, 먼로철화 18,000원입니다. 아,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먼로철화를 품고 <laughs> 있는데 이 아이가 또 깨끗하게 한번 정신이 돌아가고 스틸철화처럼 풀리면은 그거 어떻게 해야죠? 그 아름다운 모습을.
먼로가 하나, 둘, 여기 쌩얼이 있잖아요. 이게 딱 풀리면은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광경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먼로철화 18,000원입니다. 자, 아름다운 태양금도 있습니다. 태양금 20,000원인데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 로제트가 10cm가 넘고요. 얘는 8cm 정도 되는데, 자, 목대도 엄청 튼실하죠? 이렇게 목대가 튼실하고, 한번 군생이에요. 한번 군생과 적심한 아이와 막 다른 거 아시죠? 자, 한번 군생 태양금입니다. 이렇게 금 보이시죠? 막 섬세한 예술가의 손길이 닿은 듯한 이 모양. 자, 이렇게 싱그러운 녹색의 붉은 톤이 그라데이션을 이루면서 이렇게 장금들이 막 놀아있어요. 자, 멀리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아름답습니다. 꽃다발 수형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꽃다발 수형. 태양금 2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아이밖에 없어요. 태양금입니다. 이거 문스톤입니다. <laughs> 정말 대단하죠. 자, 문스톤, 굵은 목대와 아주 도톰한 동그란 알갱이들이 따글따글 엮여 있는 문스톤 두 개 있는데요. 13,000원입니다. 이 화분이 10cm 화분, 12cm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굵은 목대를 나란히 하고 있고 그 안에 자구들이 엄청 나와 있어요. 문스톤 13,000원입니다. 레몬킨도 있어요. 레몬킨이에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이 부드러운 색깔. 아, 너무 이뻐요. 색감이 정말 환상입니다. 아주 샤방샤방한 부드러운 그런 주황색, 연한 핑크, 연한 살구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살구색의 빛감이 정말 이쁩니다. 레몬킨 새 아이가 있습니다. 20,000원입니다. 자, 역시 목대도 도톰하고 잎장도 두꺼운 그 방금 네온브라이트 설명할 때 그런 과의 아이죠. 자, 이렇게 이쁜 모습, 이쁜 빛깔을 가지고 있는 레몬킨입니다. 자, 이 아이 역시 아까 네온나이트나 레몬킨과 같은 그런 아이, 그런 과야죠. 목대가 두툼하고 잎장이 두툼한 아이, 그리고 키도 얼굴도 큰 아이. 브러쉬 라인입니다. 8,000원입니다. 이런 과의 아이들은 얼굴이 보통 10cm를 넘어요. 이 아이도 그 정도 되는 아주 얼큰이, 그리고 살구빛으로 빛나는 얼큰이 브러쉬 라인입니다. 8,000원입니다.
이름을 불러주겠습니다. 자, 미니염좌 5,000원이고요. 토모즈, 싱그러운 토모즈 8,000원입니다. 그리고 따글따글한 군생. 지난번에 요런 그 수형에 레몬로즈 <laughs> 완판됐었어요. 이 아이도 그와 똑같은 수형인데요. 이 아이는 좀 붉은색이죠. 브라이언 로즈 18,000원입니다. 아주 따글따글, 야, 엄청난 자구를 가지고 있는 이 아이 캔디입니다. 캔디 15,000원입니다. 얼큰이 해리왓슨 두 아이 이두군생 15,000원이고요. 브라이언 로즈 철화, 자, 새 아이 1번, 2번, 3번 새 아이가 있고요. 18,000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저는 이번 두 번째 아이가 예쁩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무척 배 아파하는 <laughs> 네온나이트 사두군생 12,000원이고요. 옵토사금, 지금 굉장히 통통하게 물을 먹었어요. 옵토사금 30,000원입니다. 아름다운 그녀 줄리아나 이두군생, 여기는 분지를 해서 삼두군생이 되고 있는 줄리아나 10,000원이고요. 스틸철화입니다. 짱짱애기 웃기네, 정신없이 풀리네, 풀려서 잘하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20,000원이고요. 먼로철화 두 개 있습니다. 18,000원입니다. 자, 태양이 빛을 분사하는 듯한 모습을 다지는 태양금 두 아이가 있고요. 20,000원입니다.
이게 얼마라고요?
자, 문스톤입니다. 문스톤 두 아이 있습니다. 13,000원입니다. 레몬킨, 자, 레몬킨, 부드러운 살구빛의 얼큰이 레몬킨인데요. 20,000원입니다. 브러쉬라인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마음에 드신 아이 있으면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다육이 마을에서 아름다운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